산 속의 장어와 바다의 장어입니다. 산과 바다 모든 곳에서 장어처럼 활력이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산마 산행에서 제일 중요한 아, 머리 찾기, 내두 찾기입니다.
네.
아, 네, 줄기가 있는데, 어, 예,
여, 여기는 지금 여기 올라가, 올라가면 보이고, 올라가다 끌어져 버리고, 여기 지금 내려갔다가, 두 줄이야. 여기 갔다가, 여기 와, 여기 갔다, 여기 갔다가.
네. 어, 이거, 어, 제가 요것을 잘 찾아야 됩니다.
두 개.
이것을. 산마는 이 부분, 이 부분, 이것은 산마는 내두가 별로 없습니다.
두 개.
왜냐하면은 이동해서 자라는 식물이라 한 몇 년 전에는 이, 이만큼 해서 이렇게 옮깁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한 뼘 두 뼘씩 이렇게 해서 옮기게 됩니다. 오, 여기 이건 아니다.
그건, 그건 아니야.
아, 지금 두 개가 지금 있습니다. 이걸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 아, 다시 또 줄기를 따라서 아, 산마 이를 제일 봤습니다. 제일 이 꼬리를 찾았습니다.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 이것은 떨어져 버리고 이렇게 또 형님이 또 찾았습니다.
제가 이제 찾아, 찾아, 제가, 제가 찾아줄게.
예. 그리고 이걸 하다 보면은 아, 산마는 이 부분만 일단 파주십시오. 거기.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걸 보고 이제 산마 작업을 아, 시작하게 됩니다.
문제가 파.
예, 이제 시작해야 됩니다. 이제 열심히 땅 파야 됩니다. 두더지가 돼야 됩니다. 아, 산마 그나마 오늘 그나마 대물입니다. 오늘 조금 아, 성적이 조조한데, 아, 이 부분은 앞부분 이, 이것을 보다가 아, 잘라내 버렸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이것은 좀 큰 편인데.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요리 해줄게, 요리 해줄게.
예, 어, 형님 해주십시오. 예.
이렇게.
예. 이제 이제 뭐 뿔라도 됩니다. 뭐 해갖고 저기 저기 뿔라지구나. 저 밑에까지. 여기 상당히 지금 아, 삽 한 전은 안 들어가더라도 꽤 깊게 들어갔습니다. 뿔라졌어요. 밑에는 뭐 어차피 새로 빼야 될 것 같아. 형님이 하나 들어줘 보세요. 아, 이제 그래요?
다 나와, 다 나와. 아, 조금, 조금 끓여야 돼.
조금 잘랐어요?
조금 끓여야 돼.
뭐, 뭐 그래도 뭐, 아, 축하드립니다. 어이, 무, 아, 흙 때문에 무겁다.
흙 털어, 흙 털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조심조심. 아, 조심.
하나를 거의 다 캤습니다. 이것도 캤는데, 어, 꽃갱이하고 비교입니다. 여기가 푹 들어가지고, 원래 아주 큰 것들은 삽, 큰 삽 크기만큼 큰데, 아, 오늘 것은 좀 다들 작네요. 이 정도가 지금 다 나온 상태입니다.
이것이 산속의 장어 산마입니다. 아, 다시 하나 작업을 해서 어, 이것은 안 끊어먹고 어, 잘했습니다. 아, 이거 하고 끝까지 끝까지. 어이, 야, 안 되냐. 마지막까지 안 불러야지 그래도. 어? 옆에가 또, 아, 아, 줄기가 하나 더 있네요, 이쪽으로. 아, 다시 캐야 되겠다. 아니, 아니. 한, 하나의 줄기인데 두 개를 갔어, 지금. 밑에를 또 파야 되네. 산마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자르면 하얀 부분, 이 하얀 액이 나오는 게 뮤신이라는 물질 성분입니다. 뮤신이라는 성분이 아, 위와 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산마는 위장에, 아, 위와 장에 너무 좋은 약초랍니다. 산마 뿌리의 이 부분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내두가 없습니다. 도라지, 도라지는 이렇게 내두가 있고, 산삼도 이렇게, 어, 뿌리 부분에 내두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두는 연수를, 어, 산삼의 경우 삼 년, 삼 년, 삼, 사 년부터, 어, 내두가 생기는데,
찾아 멀리 떠나요. 기다려요 조민양바다.
산마는 이렇게 내두가 없습니다.
숨기란 산삼도
이렇게, 이렇게 커도 내두가 없습니다.
산속 깊이 가볼까.
이유는 산마는 땅의 영양소를 먹고 옆으로 살짝살짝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모두 다 버섯 같은 좋은 인연 만들어 오래오래 기억해.
그렇기 때문에 내두가 없습니다.
모두 다 행복.